안녕하세요, yuki's TV의 유키입니다. 지금 제가 시간이 조금 생겨가지고 <laughs> 시끄럽지요?
잠시 후 우회전.
그 개그맨, 개그맨 목소리예요. 덜컹덜컹 덜컹덜컹 뭐 이러네요.
이 길이 아닙니다. 다른 길을 찾아줄게요.
자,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저녁 일곱 시 삼십오 분입니다.
오백 미터 앞 방면으로 왼쪽으로 가세요.
신갈,
뭐야?
왼쪽. 좌회전, 좌회전.
신갈 뭐야? 신갈 목소리 들었죠? 신갈은 다른 사람이네요. 지금 차량 실내 온도는 삼십삼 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여기 출근한 다음에 창문을 올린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한 삼십사 도 정도까지 떨어, 올라가더라고요. 다행히 해질녘이라, 자, 해는 하긴 해는 지금 아직 안 졌습니다. 개그맨 목소리를 설정하니까 바로 뜨네요.
삼백 미터 앞에서 방면으로 좌회전.
신갈,
좀 잠은, 잠은 더 깰 것 같아요. 그냥 낯익은 목소리가 아니니까. 어우, 라이트들이. 음, 여기는 용인의 보라동이라고 해요. 보라동. 공세동이랑 가깝고요. 신갈을 지나옵니다. 신갈. 지금 상갈동이라고 하네요. 상갈동. 상갈동 이렇게 얘기하겠죠. 상갈동. 투싼이 좀 더 여유롭게 왔으면 안 멈추고 갈 수 있었는데 너무 급하게 왔어요. 그러니까 저분은 그 연비운전은 모르는 것 같습니다.
이제 좌회전 안 하면 큰일 납니다.
좌회전 안 하면 큰일 난다고 개그맨 이동엽 씨께서 안내해 주셨습니다. 저도 정지선을 조금 넘어갔는데 역시 마음이 급해서 그런지 근데 생각 외로 되게 안 달려요 또. 뭐지? 뒤에 있는 오토바이를 좀 답답하게 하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알 수가 없습니다. 아까는 막 달리더니, 그죠? 자, 저는 집까지 이십 분 걸린다고 하네요. 집까지 이십 분 걸리는데 육 점 육 킬로미터. 그러니까 평균 속력이 십구 점 팔 킬로미터 per hour 이렇게 되는 거죠. 학교에 들어가는 차는 학부모이거나 선생님일 텐데 다들 신호, 여기 비보호가 아니거든요? 근데 신호 위반을 하시네요. 저기 누가 하나 위반하면 본인도 이렇게 조금 따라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삼백 미터 앞에서
신갈 수원 신갈 아이씨.
들 수 있죠.
방면으로 무조건 우회전하세요. 무조건.
아, 이거 좀 별론데? 목소리가 <clears throat> 개그맨 목소리 괜찮은데 그 지명을 얘기할 때, 도로명이나 이거 얘기할 때 갑자기 다른 남자가 나오니까 음, 조금 네, 저기 지금 직좌 신호를 받고 지금 아이서티가 아이서티 서티가 저한테 되게 갑자기 근처로 와가지고 무슨 뭘 말을, 말을 거는지 알았어요.
잠시 후 우회전.
자, 여기서 저는 천천히 가다가 멈추지 않고 출발할 수 있었으면 좋겠지만 알 수 없죠. 자, 네, 아쉽네요. 멈추지 않고 출발할 수 있었지만 살짝 멈췄습니다. 자, 여기도
어디 한번 교통 상황을 확인해 볼까? 원래 가던 길이 가장 빠른 길이에요. 그냥 그 길로 쭉 가세요.
음, 경로 재탐색을 이렇게 알려줘요. 이걸 오 분마다 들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조용히 가고 싶을 때는
일 킬로미터 앞에서
기흥구청 구성.
방면 고가도로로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조용히 가고 싶을 때는 좀, 음, 그럴 것 같아요. 그냥 차분한 여자 성우 목소리가 그냥 거부감 없이. 근데 졸릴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건 기호에 맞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목, 목소리가 되게 많더라고요. 터닝메카서부터 아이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오백 미터 앞에서
저희 애는 이 목소리를 거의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기흥구청 구성,
내비.
방면 고가도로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저는 여기 블루투스로 연결시켜놔가지고 밖으로 잘 안 빼요.
삼백 미터 앞에서
기흥구청 구성,
방면 고가도로로 올라가 주세요.
그냥 화면만 보고 진행을 합니다. 자, 스포티지가 여유가 좀 있죠.
잠시 후 고가도로로 올라가세요.
자, 스포티지가 어떻게 달려줄지는 모르지만 아무튼 스포티지에게 천천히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킬로미터 앞에서
수지구청 성남,
방면 고가도로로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가끔 차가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주의를 하긴 해야 돼요. 갑자기 나타나면 속도를 줄여야 되는 거죠. 아니면 옆차로를 좀 봐가지고 옆차로로 피신을 하거나 그런 두 가지 선택이 있겠죠.
오백 미터 앞
점점
수지구청 성남,
방면 고가도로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아침에 해 뜨는 시간이 다섯 시 이십사 분인가 그렇고요. 해지는 시간이 일곱 시 사십 분대 후반이었나요? 뭐 그런 것 같은데 아직은 해 떠 있는 시간이
삼백 미터 앞에서
열네 시간이 좀 넘네요.
수지구청 성남,
방면 고가도로로 올라가 주세요.
어, 이거 우회전 깜빡이 졌잖아요. 얘는 속력을 이십 이하로 내릴 수도 있어요.
일 킬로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럴 수 있다는 거를, 어우 시끄러.
저 멀리 신호등 보이죠?
그럴 수 있다는 거를 그 예상을 하고 얘가 아예 멈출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우회전을 하는 차는 기다려줘야 됩니다.
잠시 후 고가도로로 올라가세요.
저 뒤에 탑차가 보이는데 라이트가 좀 세요.
다음 안내까지 직진!
세기도 하고 뭔가 힘있게 달려오는 모습이 느껴집니다. 조금 저거 봐요.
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도로를 양다리를 걸쳤었어요. 그러니까 조금 간을 보고 있는 거죠.
좋은 말 할 때 속도 줄이십시오.
좋은 말 할 때 속도를 줄이라고 시끄럽게 이동엽 씨께서 떠들고 계십니다.
일 킬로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오!
저 멀리 신호등 보이죠?
아, 저 이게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좀 차분하게 나레이션처럼 해줬으면 좋겠어요.
이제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저 멀리 신호등 보이죠? 요 앞에 엄청 꺾이는 커브길입니다. 속도 내면 큰일 나요. 큰일 나.
저도 라이트를 켰습니다. 차폭등만 켰었는데 이 정도 되면 켜도 될 것 같아요. 오늘부터는 큰애랑 한 열 시 반까지는 놀아줘야 될 것 같아요. 요즘 큰애가 그, 그동안 받았던 그 사랑이 있잖아요. 둘째가 지금 태어난 지 한 육십 일 정도 됐는데 점점 둘째가 뭐 나오면서부터 이쁨을 받지만 점점 더 이쁨을 받아가고 있으니까 제가 또 바빠졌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거의 큰아들이랑 많이 놀아줬는데 제가 바빠지면서 잘 못 놀아주니까 얘가 조금 동생한테 이렇게 해코지 아닌 해코지를 하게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좀 더 큰아이와 더 놀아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뒤에 탑차는 아마 차서, 차로를 옮길 거예요.
오백 미터 앞 정보 수집 구간이래.
왜냐면 한 칸이라도 더 빨리 가고 싶어하는 차거든요.
가속 카메라 아니니까 졸지 마세요.
근데 제가 이렇게 앞을 막아섰습니다.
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저 멀리 신호등 보이죠?
되게 많이 다가왔죠. 그러니까 저게 힘이 있었다는 거예요. 가속하는 힘이 있었기 때문에 저한테 저렇게 빨리 다가온 겁니다. 이거 봐요. 안전거리를 거의 유지하지 않고 있어요. 제가 이 룸미러로 보니까 되게 많이 다가왔어요.
이제 정보 수집 구간이래. 가속 카메라 아니니까 졸지 마세요. 일 킬로미터 앞
구성동 주민센터.
법무연수원.
방면으로 우회전.
상당히 많이 다가오죠.
이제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저 멀리 신호등 보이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제 에어컨은 한 이십삼 도로 맞춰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에어컨 센 거를 또 그닥 좋아하진 않습니다. 추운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땀이 안 나면 되, 됩니다. 땀이 안 나고 좀 조금 땀이 안 나고 그거보다 조금 시원한? 네. 그래서 되게 오-, 온도 조절을 되게 많이 해요. 그 안, 안 더운 그 적정의 온도를 찾아서 추우면 온도를 높이고 더우면 다시 낮추고 세기, 바람 세기가 더 필요하면 더 그때, 그때 올리고, 그러니까 온도 조절과 풍향 조절. 보통 사람들이, 보통 사람이라기보다 이제 어떤 분들은 그냥 온도는 최저로 낮춰놓고 풍향만 조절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온도와 풍향 이거를 같이 조절합니다. 탑차는 이 차로로 옮길 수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가 이제 조금 막힐 수 있거든요. 그러면 탑차는 여지없이 이 차로로 갈 겁니다. 이제 지금 저 버스가 앞으로 올 거잖아요. 저는 이 버스를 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탑차는 이제 선택을 해야죠. 내가 그죠?
안 됩니다. 사고 나면 안 됩니다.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탑차가 옆 차로로 옮겼습니다.
조심하세요.
하지만 이 버스가 또 그 앞으로 와요. 이, 이 탑차 입장에서는 얼마나 속이 답답하겠어요.
일 킬로미터 앞 삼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럼 이제 제가 이제 옆, 앞이 열렸으니까 제가 오히려 속력을 내면 이 탑차로서는
저 멀리 신호등 보이죠? 오백 미터 앞
구성동 주민센터 업무연수원.
또 고민하게 될 겁니다. 아, 또 넘어가야 되나? 아니면 이 왼쪽 차로로 옮기거나 둘 중에 하나죠.
방면으로 우회전 우회전 오른쪽으로.
근데 제가 더 앞으로 갈
삼백 미터 앞에서
구성동 주민센터 업무연수원.
확률이 크지만 어,
방면으로 무조건 우회전하세요. 무조건.
아무튼 저 차는 저처럼 우회전은 하지 않는 걸로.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저는 우회전을 할 거거든요.
이제 우회전.
안녕히 가십시오, 탑차. 바이바이. 아, 신호등에 걸렸네요. 정말 답답할 거예요.
오백 미터 앞 삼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저런 운전을 하는 사람들은 이런 신호등에 걸리면 엄청 답답해합니다.
저 멀리 신호등 보이죠?
저는 최대한 안 답답한 척 하려는 사람입니다.
오백 미터 앞에서
구성동 주민센터 마북동 주민센터.
저는 하나도 답답하지 않아요 라고 하고 있지만 답답해할 수도 있어요.
방면으로 왼쪽으로 가세요. 왼쪽. 좌회전 좌회전.
자, 여기서 신호등이 걸렸고요. 자, 여기 보행자 신호등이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지켜줘야 됩니다. 근데 이거를 그냥 어 정지선 저긴데 하고 기다리지 않고, 신호등을 기다리지 않고 정지선을 넘어갑니다. 지금 이 차처럼요. 어 근데 넘어가도 되네요. 지금 빨간불이 켜졌거든요. 지나가고요. 그 다음에 저 카니발, 카니발 차량 때문에 이 옆 차선에 있는 차량은 어 눈치 없이 지금 앞으로 안 나오고 있어요. 뒤에 버스가 여차하면 빵 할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저기 카니발이 도로를 살짝 물고 인도로 많이 올라가긴 했지만 이 옆차로에 있는 차가 의식을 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태예요. 그래서 이 옆차로에 있는 차는 살짝 물고 들어와야 되는 상황입니다. 저는 이제 이 앞에 이 차가 좌회전을 할지 우회전을 할지 직진을 할지 좀 봐야 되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덜컹덜컹 덜컹덜컹. 삼백 미터 앞에서
구성동 주민센터 마북동 주민센터.
저는 이제 좌회전하는 차량이 아니니까 딱 잘 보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방면으로 좌회전. 바로 앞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잠시 후 삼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저 멀리 신호등 보이죠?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 이 차가 저는 이걸 봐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덜컹덜컹 덜컹덜컹.
케이 세븐 차량이 새치기 하려고 갔느냐 아니면 정말 직진을 하려고 갔느냐 보는 거거든요.
이제 좌회전 안 하면 큰일 납니다.
근데 우측으로 가는 걸 보니 직진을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오, 직진을 하네요. 네, 아주 잘했습니다. 좋은 선택이에요. 직진을 할 거였으면 아까처럼 직진을 하셨어야죠. 자, 여기는 신호과속 단속 카메라 삼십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심지어 무려 삼십 킬로미터 per hour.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사이드 브레이크와 파킹까지 해주면 발을 좀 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신호등이 끝나잖아요. 대개는 한 일 분 정도, 일 분 정도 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 분 정도 쉬고, 뭐 물론 이제 준비할 것은 여기 이제 보행자 신호등이 여기 삼거리 있기 때문에 신호등이 금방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때는 브레이크 먼저 밟아야 되고, 그 다음에 사이드를 풀고 뒤로 가는 모습. 아무튼 브레이크가 제일 먼저예요. 네, 저는 기어를 먼저 하고 사이드를 늦게 풀었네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지금 이 오른쪽 차로에 있는 차들이 이제 새치기 하고 싶어하는 차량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럴 때일수록 이 도로를 지켜줍니다. 이 라, 이 영역을 꽉 지켜줘요. 그럼 이 차들은 다 이제 직진을 해야 되는 차선이거든요. 근데 이 버스는 제가 봤을 때, 제가 이 동네 버스를 잘 모르지만 좌회전을 할 것 같아요. 그러면 제 뒤에 있었어야죠. 그죠? 제 뒤에 계속 잠자코 있었어야 되는데 안 그런 것 같습니다.
수동 녹화를 시작합니다.
자, 이제 여기서
수동 녹화를 시작합니다.
심지어 자, 저 버스들이 다 위반을 해요. 새치기를 합니다. 저 차량은 어, 잘 기다리다가 잘못 왔나봐요. 여기 이제 우측의 차량이 너무 붙었죠? 이게 너무 붙었다는 건 제 예상이 틀렸어요. 네. 이렇게 좌회전 할 때에는 왼쪽, 오른쪽. 이게 생각보다 그 사각지대가 커요.
바로 앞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개를 요렇게, 요렇게 해줘야 사각지대를 없앨 수 있습니다. 이거를 그냥 고개만으로 사각지대를 없앨 수 있다? 그거는 방심하면 안 됩니다. 제가 한번 이 사각지대로 사람을 치진 않고 사람이 들고 있던 봉다리 같은 걸 쳤는데 아주 진상을 만나가지고 합의금으로 한 오십만 원 그때 뜯겼던 것 같아요.
오백 미터 앞 목적지 근처입니다. 바로 앞에 과속 방지턱이 덜컹덜컹 덜컹덜컹. 바로 앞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제가 비보 좌회전을 해가지고 딱 가는데 절묘하게 가려진 거예요. 이 차도 아니에요. 다른 차였는데 여기 횡단보도는 사람이 나올 수 있습니다.
바로 앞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천히. 예, 제 뒤에는 아무도 없어요. 자, 여기 신호등이 좌회전이 끝나고 나면 이 왼쪽 골목에서 나오는 차량의 신호등이 켜집니다. 그래서 저는 저 왼쪽, 요, 왼쪽 골목에서 나오는 차량이 보는 저 신호등, 저 신호등을 보고 있다가 D, 기어를 D로 옮기면 됩니다. 그러니까 D에 있을 때와 N에 있을 때에 오히려 브레이크는 브레이크의 힘이 덜 들어가죠. N이. 아무튼 그렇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삼백 미터 앞 목적지 근처입니다. 저기 보이죠?
연비가 또 떨어졌네요. 평균 속력이 이십칠 킬로미터입니다. 보통 이래요. 아이고, 저는 연비를 좋아합니다. 연비 칠 점 팔 킬로미터. 내일 새벽에 다시 또 노려봐야겠죠. 팔 점대로 올려놔야 됩니다.
잠시 후 목적지 도착 일보 직전입니다.
내일은 좀 규정 속도를 지켜볼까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연비가 좀 올라가, 많이 올라가거든요. 더 잘. 여기
목적지에 다 왔습니다. 보세요. 저랑 웃고 즐기는 사이에 다 왔죠? 보세요. 저 착한 사람이에요.
네, 맞아. 이 사람 착한 사람이에요. 이 개그 코너 있었는데 다행히 뒤에 아무도 안 옵니다. 저는 이 차들이 지나고 갈 거예요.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전운전 하세요. 바이바이.